잠시만요. 나올게요.
자, 지금은 로드FC 20 메인 이벤트에서 타이틀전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이윤준 선수입니다.
챔피언 이윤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 상당히 초반에 좀 이윤준 선수가 날카로웠어요. 그죠? 이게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이윤준 선수 펀치가 묵직하고 이렇다는 건 다 알고 있던 사실이었는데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땠어요, 초반에?
사실 기루 형의 처음 레프트가 안 보였어요. 저는 뭐 맞은지 몰라서 딱 맞고서 뭐였지 하고 진짜 정신 차리려고 노력 진짜 많이 했어요. 위험했어요 그때.
그 이제 중간에 흐름을 끊었던 태클이 되게 좋게 생각했거든요. 뭐 타격을 섞다가 태클을 들어감으로써 해서 이기로 선수가 그때부터 뭔가 좀 헤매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그 태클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사전에 작전이 돼 있던 건지 아니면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하게 됐는지 아니면 뭐 세컨에서 지시를 했는지.
그거는 우리 저희 감독님의 지시도 지시지만 정말 그동안 한 여태까지 같이 훈련하면서 몸에 갈고 닦은 그냥 저의 무기였습니다. 네.
참 그동안 보면 시합에 body shot으로 재미를 많이 봐요. 솔직히 이번에도 knee kick이 들어가고 나서부터 하이킥이 적중해서 아무래도 knee kick이 처음에 좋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knee kick이나 그런 body의 공격에 대한 거는 항상 준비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연습할 때 이제 얼굴을 세게 못 치니까 바디를 세게 치는 편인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저의 무기가 되게 됐습니다.
아, 이제 챔피언이 됐어요. 근데 공약을 안 지켰어요. 그죠? 분명히 로드걸하고 댄스를 부비부비를 하기로 했는데 공약을 안 지켰어요. 그럼 그 공약은 제가 보기에는 차후에 뭐 영상이라든가 그런 걸로 대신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저의 독단적인 판단이 아니기 때문에 진아 씨와 한번 <laughs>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진아 씨는 제가 한번 설득해 볼게요. 그러니까 <laughs> 자, 이번에 너무 전 시합 좋게 보는 것 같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좀 너무 깔끔한 시합이었고 이제 챔피언이 됐어요. 그렇죠? 그렇게 꿈꾸던 챔피언이 됐어요.
네.
이제 앞으로의 차유의 계획이 어떻게 뭐 이제 뭐 누구랑 싸우고 싶다 이런 거 물어보는 그 위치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차후에 나의 계획에 대해서 한번 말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그동안 시합을 정말 많이 뛰어왔잖아요. 2개월, 3개월 텀으로 계속 뛰어와서 길게는 아니고 챔피언 된다고 다 오래 쉬잖아요. 올해는 아니고 한 4, 5개월 정도만 쉬고 한 6개월 정도 뒤에나 시합을 뛰었으면 한 반년만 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 챔피언이 됐는데도 여전히 안티도 없고 팬도 많이 없는 그런 챔피언이에요.
네.
그죠? 지금 팬들에게 구애 한번 할까요?
제가 체육관에서 맨날 놀림을 당해요. 너무 색깔도 없고 인기도 없고 그냥 무난한 파이터라서 그래도 좀 인기 좀 주세요. 길가에서 보시면 아는 척 좀 해주시고 <laughs> 사인도 좀 받아라고 해주시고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도 좀 찍어주세요.
예, 사진 좋아합니다.
예.
셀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